장쿠션, 단쿠션. 자, 열심히 치겠습니다.
열심히 치겠습니다.
<laughs> 아, 뭐 야구야 뭐야.
야, 너, 야, 너, 오, 야, 오, 오탄이야, 오탄이?
아, 이거 둘 다 엉망진창이긴 한데. 아, 화성 오타니.
어? 오탄이야?
<laughs> 이번엔 좀 안 나나? 정확하네. 아이씨.
좀 두꺼웠는데?
볼 것도 없다.
너 거기도 육십이야, 너 지금.
육십이야?
어.
아, 육십이네.
어. <laughs>
<laughs> 육십삼, 사십오, 오케이. 하나 팔.
더, 더, 더 배워와.
이십 가자, 이십.
이십? 어, 좋아 보이는데?
좋다.
아우.
야, 따 아쉬워.
아까웠어요.
하, 이 나만의 개선법이 있는데. 음. 어? 야, 스트로크가 다르다. 많이 바뀌었네. 예전에 좀 급했거든. 음.
아, 날 평가하는 거야?
어, 차분하네, 차분해. 야, 이건 안 놓친다. 기본이네, 기본.
어우, 잘 쳐야죠, 이런 거.
그러니까, 야. 오케이.
앞, 앞돌리, 앞돌리기 짧게.
아, 가보자.
어, 임팩 살려서. 그렇지.
어우. 어, 자. <laughs> 자.
어우, 아까워요.
또 시작이구만. 아, 아, 괜찮았는데.
응, 잘 쳤어.
음. 야, 너무 코너 아니냐? 싸댕.
야, 저렴하게 지금, 어? 당구션 선수. 사댕이 뭡니까, 사댕이.
<laughs> 진땡.
긴가?
야, 됐다. 오.
아, 진짜.
<laughs> 안 맞았습니다.
진짜 기네?
<laughs> 깨비. 보자. 너무 많이 돌았다.
어, 맞죠?
어. 어. 어.
지금 준비 운동하는 거야, 왜? 쓸 수 있나요, 이 정도는?
아, 이런 거 직접 봐야겠더라고.
길게가 편하지, 각도가.
아.
아, 넘어야 될 산이 많다. 많아, 많아.
아, 피곤하네. 아이.
야, 공짜인데.
너무 멀어, 근데.
뭐나? 하, 자. 야, 이거 간만에 치는데 잘 치네. 아, 시원시원하네. 야. 자, 씨.
맞아?
아, 보지 마! 하, 씨. 아, 뭐야.
옆돌 있네, 옆돌. 아니, 다이렉트로 봐야지. <laughs> 이게 짧게 나오니, 그렇게 쳐서.
어, 쉽게 이제. 장난 그만하다잉.
아, 그래. 장난 그만하고 좀 쳐라. 나이스.
됐어.
그렇게. 그렇지. 좀 짧냐?
아, 많이 짧은데? 아,
아, 많이 안 짧잖아. <laughs> 어, 많이 안 짧잖아.
아, 시도 좋았는데. 아, 된 거 같은.
어, 된 것 같은데?
아, 깨비.
된 건 다 아까워.
하나 왔어.
다 왔어. 진짜 왔다, 야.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야, 의도했는데 되네.
회전을 많이 주고 치니까 길어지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쳤지?
어, 회전을 조금만 주고 그냥 툭 치면 되잖아.
어, 아.
아이고. 아이고.
뭐야. 좋아하는 공이네? 하. 음. 오, 좋았어.
오. Good shot입니다.
네, 주특기 하나 나왔네. 음.
오 점 나왔습니다.
자, 가보자.
우와, 된 것 같아, 이거.
야, 좋은데? 괜찮지 않아? 어, 아, 아, 나이스 할 뻔했네.
우와.
아, 진짜 잘 친 것 같은데.
야, 아까비, 아까비.
야, 이거 잘 쳤는데.
야, 잘 진짜 잘 쳤어.
야, 오케이.
된 듯. 안녕하십니까?
와, 야, 진짜 멋진 해법 아니었냐?
어, 잘 쳤어.
오도락?
와, 야, 씨, 안 들어간다고?
깨비염? 와, Good shot.
우와.
음.
나이스. 왼손이 십오 점이랑.
어호, 오호. 놓칠 수 없다고만. 음. <laughs> 약간, 저, 뭐라 그래야 돼, 저거. 어. 이야. <laughs> 자, 저걸 해내네.
<laughs> 야, 왼손이 십오 점, 십오 점이고, <laughs> 십오 점을 보고.
아, 이거 삼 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유, 씨. <laughs> 메롱.
다이렉트로?
아, 야, 야.
아, 근데 소리 진짜 크다.
어.
<laughs> 어떻게 이렇게 크게 나는 거냐, 소리가.
이거 주특기지. 야.
아니, 씨.
메롱. 어. 어, 뭐야, 셰퍼야? 어허, 띠로리.
자, 머리, 머리 박아. 아, 빨리 와, 머리 박아.
이, 이, 굴욕이다, 굴욕, 이건.
띠로리. 자, 추억의, 아무 데나 있으세요.
어, 어, 어디에 있으면 되나?
어, 추억의 고도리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아, 여기. 어, 박아, 박아.
네. 아, 이제 공 오는 거 한번 보자.
어, 출발. 아, 연, 연, 연습을 한번 보여줘? 어느 정도 색인지?
음.
어, 이 정도 색이야. 음. 이 정도 색이야.
이거 페이크 같은데.
진짜 이 정도 색이야.
너무 정확히 온다, 근데. <laughs> 아, 너무 정확히 오잖아.
<laughs> 야, 그거 정확하게 해야지. 가서 엎드리세요.
음, 아, 알았어.
어, 알았어. 출발합니다.
키미스 나면 끝이야.
어, 끝이지. 당연하지.
어, 잠깐만. 야, 야, 이것도 좀 아파 보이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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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두 번 게임하셨습니다. 어, 저기 되셨습니다.
아, 어, 그 너.
어.